벨트비교마라톤용품 중에서 특별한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슈퍼특가 크링키 러닝벨트는 마라톤과 러닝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경량성과 통기성이 뛰어나 착용감이 매우 우수하며 신축성이 좋아 활동 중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또한 반사기능과 방수 기능이 있어 야외 활동 시 안전하고 실용적입니다. 물통 수납이 가능하여 장거리 러닝 시에도 유용하며 벨크로 장비로 휴대폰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남녀 공용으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으며 두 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혜택과 베스트 리뷰 작성 시 추가 적립금까지 받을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구매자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